이게 바, 바가 오다, 가다라는 뜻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관사에 바가 들어가지고 왔던 것, 왔던, 마음에 와 있었던, 마음에 생각난, 마음에 뜻했던, 모든 솔로몬의 마음에 있던 것, על לב, 마음에 그것을 했습니다. 그리고 לעשות, לעשות는 만들려고 했던, עשה는 행하다, 만들다 이런 뜻이죠. 만들려고 했던 그건 לבית אדוני, 주님의 집에서, 주님의 성전에서, 그리고 וביתו, 그의 집, 그의 집, הצליח, 그가 잘라 했습니다. Accomplish, 러시아다, 성공하다, prosper하다. 그래서 그가 마치게 되었습니다. 성공하였습니다. 솔로몬이 주님의 집과 그의 궁전을 다 지었게 되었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꿈에 나타나셨네요. וירא אדוני אל שלמה, 주님께서, 아도나이께서 ירא, 그가 나타나셨습니다. ירא는 ראה, 나타나셨습니다. אל שלמה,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בלילה, 밤에 나타나셨습니다. ויאמר לו, ויאמר לו, 그에게 그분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밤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שמעתי, 내가 들었다. 주님께서 들었다고 말씀하시죠. שמעתי, 내가 들었다. את תפילתך, 너의 기도를 들었다. את תפילתך, תפילה는 기도고 תפילתך는 너의 기도. 그리고 ובחרתי, 내가 선택했다. 나는 선택했다. במקום, 이 장소를, במקום הזה, 이곳을, 이 장소를, לי, 나를 위해서, לבית זבח, בית זבח, 희생제물의 집이다. 이렇게 됐죠. זבח는 זבח sacrifice, 희생제물의 집이다. 주님께 예물을 드리는 그 집으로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הן אעצור אעצור השמים, הן이라는 것은 보라 또는 이런 뜻인데 surely 또는 if 이런 뜻도 되거든요. Here, there, 이봐라. 예. הן אעצור, אעצור는 에는 이제 미완료 이제 에가 붙었죠. 아, 알렙이 붙고 עצר, עצר는 닫다. Restrain 또는 retain. Restrain은 억제하다고 retain 유지하다인데 여기서는 עצור השמים, 하늘을 닫을 때라는 뜻이죠. 하늘, 예, 하늘 닫는다는 것은 비가 안 온다. 그리고 ולא יהיה מטר, לא יהיה 없다. יהיה는 היה, היה는 있다. 근데 없다. לא יהיה מטר, 비가 없다. 또는 ואין 만약에 또는 할 때에 עצרה על הגב לאכול הארץ. 네. 그러나 또는 אצוה, אצווה는 צוה, צוה는 명령하다. 레이, give charge, command, give charge, 임무를 주다, command, order. 그래서 명령하다. 그래서 13절에 만일 또 비가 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אצוה는 내가 명령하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명령하셔서 알록 הגב 메뚜기들에게, הגב는 메뚜기, 메뚜기들에게 명령하여서 לאכול 먹도록 הארץ 땅을 먹도록 한다면 또는 ואם 또는 만약에 אשלח 내가 보냈다면, שלח는 보내다, <clears throat> אשלח는 내가 보내었다. דבר בעמי 나의 백성들에게 דבר를 보냈다면, דבר는 그 pestilence 역병이죠. 참 דבר라는 단어, 말씀이라는 단어하고도 참 비슷하죠. 그렇죠? דבר 역병을 보낸다면 지금 전 세계적인 재난이 들고 특히 중국에 이제 우한 바이러스, COVID 바이러스가 나타나고 이런 것이 다 דבר이죠. דבר가 나타나고 또 הגב 중 아프리카의 locust, 메뚜기들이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나타날 때에, 그리고 지금은 뭐 עצור 여기 이제 restrain이 아니라 retain이죠. 비가 계속 올 때, <laughs> 네, 지금은 비가 너무 많이 왔는데, 네, 이렇게 할 때에 13절, 14절.
ויקנאו 그리고 יקנאו는 קנא, קנא는 humble하다, 겸비하다, 겸손하다, 낮추다는 뜻이죠. 그래서 יקנאו 그들이 낮아진다면 עמי אשר 내 백성, 내 백성, 내 백성 어떤 백성이냐? אשר נקרא, נקרא는 קרא, קרא는 불리우다, 부르다인데 이것은 불리우다. 자, שמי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불리우는 내 백성이 יקנאו, יקנאו는 그들이 겸비한다면 עליהם 그들이 자신이 שמי עליהם 그들이 그리고 ויתפללו 그들이 기도한다면 그들이 기도하면 פלה 기도죠. 기도하면 ויבקשו 그들이 찾는다면 בקשו 찾는다면 פני 나의 얼굴을. 네. 자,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첫 번째는 יתפללו 기도하고요. 우리가 기도하고요. 그리고 ויבקשו 찾고 פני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그리고 ישובו 돌이키다. שוב는 turn하다는 것인데 ישוב는 돌아선다. מדרכיהם 그들의 길에서 דרך는 길이죠. 그래서 그들의 길에서 돌이킨다면 ישובו 한다면은 הרעים הרעים רע, 네, רע는 bad, evil 악한 거죠. Evil. 예, הרעים에서부터 הרעים한 מדרכיהם 그들의 길에서부터 그들이 돌이킨다면 ואני 내가 אשמע אשמע 내가 들을 것이다. מן השמים 하늘에서부터 내가 אשמע 내가 들을 것이다. 주님께서 듣고요. 그리고 ואסלח 그리고 내가 용서하다. סלח는 용서하다. Forgive하다, pardon하다. אסלח 내가 용서하다. לחטאתם 그들의 죄를 그들의 죄에 대해서 내가 용서하며 또 וארפא ארפא את ארצם ארפא는 רפא רפא는 고치다. 그래서 ארפא는 내가 고칠 것이다. את ארצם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ארצם. 회개를 해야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용서하고 그 땅을 치료하시네요.
15절. Now, עתה, עתה, עיני, יהיו, 내 눈, 이제 내 눈이 있을 것이다. פתוחות, פתוחות, יהיו פתוחות는 פתח, פתח는 열려 있다. 그래서 열려 있을 것이다. 그리고 ואזני, אוזני, אוזני, אוזני는 나의 귀가, 귀들이 קשובות, קשובות 할 것이다. קשב, attentive 할 것이다. קשב, attentive, לתפילת, לתפילת는 기도에 대해서 קשובות 할 것이다. המקום, 이 장소에서 הזה, המקום הזה. 그리고 ועתה, 이제 בחרתי, 내가 선택했다. בחרתי는 בחר, בחר는 선택하다, 선택했다. עתה בחרתי, 내가 선택했다. 그리고 והקדשתי, קדש 하겠다는 거죠. קדש는 set apart, consecrated 했다. הקדשתי는 히필형이고 내가 성결케 하였다. את הבית, את הבית הזה, 이 집을 내가 성별하였다. 그래서 להיות, להיות שמי שם, 내 이름이 거기에 있도록이죠. להיות 하도록, היה의 부정사예요. להיות שמי שם עד עולם, עד עולם 영원토록. והיו 그리고 있을 것이다. עיני 내 눈과 그리고 לבי, לבי는 나의 마음, לב가 마음인데 여기서는 לבי는 나의 마음. 주님의 눈과 주님의 마음이 성전에 있죠. שם 거기에. 그리고 כל 모든 הימים 모든 날들 동안에 있도록 하겠다. 예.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바쳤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기도를 하라고 이야기를 했고 겸비해서 기도를 하라고 했죠. 기도의 장소로 하겠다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곳은 기도하는 장소예요. 그 기도라는 것은 자기를 겸비해서 자기가 악을 떠나서 기도하는 곳이라고 말씀하셨네요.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